안녕하십니까. 로마우스 방입니다. 성경을 읽으에 이탈리아를 공부하는 방이 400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 복음 18장, 18장 중에 어, 36, 37절. 짧은 절, 두 절을 보겠습니다. 36, 36. Sentendo passare la polla, o m a n d o che cosa fosse. 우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 물었는데. 이거를 번역기로 들어봅니다. 36. Sentendo passare la folla, domandò che cosa fosse. 네, 36. Sentendo passare la folla, domandò che cosa fosse. 네, 이거를, 어, 36. Als er die Menge vorbeiziehen hörte, fragte er, was das sei. 36. Als er die Menge vorbeiziehen hörte, fragte er, was das sei. 네, 36. Hearing the crowd go by, he asked what it was. 네, 36. Hearing the crowd go by, he asked what it was. 네, 36. 36. 36. 36. 36. 36. 3들으면3듣 36. 36. 36. 36. 36, 36. 있고요6 원형은 의동명센6 3 듣다 이거6 동명사 진행중인 동사6 모습. 어, 들으면서, 센텐도 들으면서, 빠사레. Pasare. 빠사레는 지나가다. 어, 지나가다. 센텐도 빠사레. 지나가는 거를 들었다. 누가 지나가냐면, 라폴라. 어, 무리들. 무리가, 군중이죠? 군중. 무리 군중. 군중이 지나가는 거를 들었다. 센텐도 빠사레 라폴라. 도만도. 어 질문했다. 어, 도만다가 질문이고요. 도만다래는 어, 질문하다. 이거 도 도만다래 어, 질문하다. 이거의 음, 원과거 먼과죠 어, 삼인칭 단수. 깨는 이제 관계대명사. 도만도 깨뭐뭐깨 다음에 일을 물었다. 오사 제거사 못. 보세요. 이다. 어, 인지를 이 이거는 어. 에셀의 동사 죠 문형은 에셀의 이다 있다. 이다 있다. 이 동사의 어, 조건 조건법 어 3인칭 조건법, 과거, 3인칭, 단수. 깨꼬사, 버스. 도만도, 깨꼬사, 버스. 요거를 도만도, 깨꼬사를 하나의 의문사로 볼 것인지, 아니면, 어, 요거를 관계대명사로 보고, 이렇게 볼 것인지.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얘는 이제 관계대명사로 해서. 네 붙여넣기 하고 다음 절 살펴봅니다. 다음 절은 3 7절트렌타세 엘리 37. 리스포로 스타바 파산도 예수 일 나자레노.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아니, 동일하게 구의 그 도움을 받아서 들어봅니다. 37. 엘리 리스포로 스타바 파 Il Nazareno ne, 37. E gli risposero che stava passando Gesù. Il Nazareno, ne, il nazareno. 37. Ne, 한번 더 들어보고. 37. 37. E gli sagten ihm, dass Jesus der Nazarena vorbeiging. 37. Und sie sagten ihm, dass Jesus der Nazarene vorbeiging. 네, 영어로도 들어봅니다. 37. And they told him that Jesus the Nazarene was passing by. 네, 한 더. 37. And they told him that Jesus the Nazarene was passing by. 네, 이거를 이태리어를 먼저 공부하고, 그 다음에 독일어 공부해보겠습니다. 37 37 30이 30이고 7은 7 37 37 37을 넘어갑니다 에는 이제 그리고 여기서는 그러자가 되죠 질문하자 리 그에게 간접목적어죠 그에게 리스포세로 대답했다 도만다라의 반대말 리스, 리스폰드레. 대답하다,죠. 이거에, 어, 원과 거. 3인 친구수. 그들이 대답했다. 깨. 나왔죠. 앞에서 나온 관계 대명사. 깨 다음에 일을 대답했다. 관계 대명사. 따바. 다바. 따바는 이 쌀의 상태를 가리킵니다 빠사 있다. 어, 상태를 가르쳐. 이거에, 안과거 3인칭 가수 뭐, 뭐, 하고 있었다. 빠사도 어, 지나가다. 아파 나왔었나? 빠사레, 어. 빠사레, 어, 이나 빠사레. 요거에 동명사가 든요 빠사레, 이거는 이제, 아까 나온, 빠사레, 지나가다. 이거의 동명사, 어, 지나가고 있다. 사사레 플러스 동명사면, 뭐뭐 하고 있다. 이게 이제, 먹고 있다는 만자레인데, 내가 먹고 있다면, 수도 만자한도. 딸의 플러스 동명사가 나오면, 어, 뭐, 뭐 하고 있다. 어, 예수는 예수님. 그 다음에 일 나자레노. 어, 나사레사람. 나사레사람. 일 나자레노. 네, 이거를 똑같이, 어, 붙여넣기 한번 하고, 다음 독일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7은 은3 37. 7 7, 7. 그다음에 운트, 30은 3 0 네, 7, 30은 3 7은3 7 3 0 7 30. 3 0 3 0 7 3 7은 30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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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0 3 7 7 3 0 3 7 어, 씨, 그들이, 그들, 그들이 싹튼, 싹튼 말했다. 싹겐인데, 한번 보면, 이거를 영어로 영어로 바꿔야지, 요문법 이렇게 이 나온. 씨, 싹겐, 싹겐, 싹겐 말했다. 임, 그에게. 그에게 말했다. 다스. 요 신표 있고 다스는 역 관계 되면서 예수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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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예수. 예수님. 대여 나자레나. 나자레나. 나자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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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사레사람사람나사레사람이 vorbei gehen 오, 가다인데 어, 어 바사레 지나가다 가다는 괜 v o r b 포바이 gehen. 지나가다 포바이 g i n 그러면 이거는 이 독일어를 알아야 되는데 아무튼 음 지나가다 어 진행 상황. 포바이 g i n 지나가고 있는 것을 예수님이 나사렛 예수님이 지나가고 있다고 말해. 네, 붙여넣기하고 복습을 합니다. 운트는 이제 그리고 시는 그들 싹든 튼 말했다 임 그에게 다스 예수 스 데어 나자레나 나자레나 나사렛 사람 예수님이 포바이킹 지나가고 있다 포바이킹킹켄포바이 여기서 한번 4by. 다 없어졌네. 이거라. 한번 나눠서 보면, 4by gen인데, 4by. 이거라. 4by. Beautiful by. 이거토 그대로 바꿔야지. 앞에 아이 아. 다시 한번. vorbei. sopra. gehen 가다. 어, 지나가다. vorbei. vorbei. 는 위네요. gehen은 가다. 위로 가다 아래서 지나가다. 바이를 페면 I는 나, 뭐뭐로. 이걸 영어로 바꿔. at, I는, 뭐뭐에. 또는, 앞에. I는, 어, 여러가지 썼네요. during, by, open, near, in it. 또 by, 앞에, 지나가다. near, at, 지나가다 포바이겐 네 독일어를 이렇게 살펴봤고요. 포바이겐 어, 예수님이 지나가는 소리를 듣고 누가 지나가냐 이렇게 물었더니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 이렇게 말씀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하고 좋아하는 말씀인데 다음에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